제가 처음 자취를 시작했을 때 그 원룸이 풀옵션 원룸이었어요. 물론 다 있는 건 아니었고 그냥 이제 드럼 세탁기 조그만 거 하나, 냉장고 조그만 거 하나 이렇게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처음, 처음으로 세탁기를 돌렸어. 스무 살 때. 처음으로 세탁기는 이런 거구나 하면서 거기서 드럼 세탁기, 드럼 세탁기를 처음 써봤지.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사를 들어가서 아, 세탁기 어떻게 쓰는 거지? 하면서 이제 막 검색 이리저리 해가지고 빨래를 돌려봤어요. 근데 소리가 엄청 큰 거야. 막 웅 드드드드드드 하면서 드럼 세탁기가 막 진동을 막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집 밖에서도 들려. 세탁기 소리가. 그래서 나는 속으로 아, 여기 드럼 세탁기는 원래 소리가 엄청 큰가 보다. <laughs> 어, 엄청 큰가 보다 이러면서 막 지진 나는 것 같아 이러면서 살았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그 세탁기가 너무 소리가 커가지고 새벽에 돌리면은 진짜 밖에서 문 두드릴 정도가 돼가지고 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서비스 센터 전화해가지고 좀 소리가 좀 큰 것 같은데 이거 좀 줄일 수 있나요? 이거 좀 고장난 건가요? 이러면서 문의를 했죠. <laughs> 그랬더니 코나 흑하 바보야 전화를 했더니 기사님 오셨어요. 오셔가지고 이제 세탁기를 이렇게 만져보는 거야. 이렇게 그 드럼 세탁기는 안에 통을 이렇게 손으로 굴릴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밀면은. 근데 막 해보시더니 어 이거 완전 베어링이 빠졌는데요? 이러면서 어떻게 돌리셨어요? 이거 소리 엄청 났을 텐데? 막 이러면서 <laughs> 어 소리 엄청 났을 텐데 어떻게 썼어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원룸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자, 이제 내가 빨래를 해야겠구만 하고서 베란다를 딱 열었지. 그러니까 통돌이 세탁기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세탁기도 처음 봤어. <laughs> 와, 우리 집 세탁기는 이렇게 생겼구나. <laughs> 그때 처음 봤어. <laughs> 까꿍! 그 단어 왜 그러시지? 애기들, 애기들, 응? 아, 물론 애기들 볼 이렇게 막 물고 막 그러면 안 돼요. 애들, 애기들은 안 되는데. <laughs> 아무튼 그 비유가 그렇다는 거죠. 너무 귀여우니까 어? 입안에 넣고 이렇게 굴리고 싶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햄스터 보면은 헉, 햄스터 입안에 넣고 싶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오이.
어, 미쳤어요. <laughs> 아니, 이렇게 귀여운 거 보면은 막 입안에 넣고 싶은 그런, 그런 거 없나? 아니, 햄스터를 먹는다는 게 아니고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럴 수도 있지. 어쩌라고요?
그러니까 아기볼 빨고 싶다 그런 거 말하는 거죠.
아, 맞아요. 근데 애기는 그러면 안 돼요. 애기는 너무 약해가지고. 저희 엄마가 어렸을 때 동생 발이 귀엽잖아요. 그, 그러니까 동생 발이 <laughs> 귀여운 게 아니고 <laughs> 애기 발이 귀엽잖아요, 여러분. 애기 발이, 응? 애기 때 동생 발이 너무 귀여워서 동생 애기 발을, 발가락을 입에, 입에다 넣고서 와랄랄라 한 거예요.
오이.
<laughs> 레로레로. 엄마가 이제 동생 발가락을, 그래서 동생 발가락에 발톱이 빠진 적이 있었어요. <laughs> 아, 이제 동생이 좀 약했었거든요. 그 좀 몸이 좀 약했어가지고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집으로 왔을 때도 엄청 쬐끔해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동생 발가락을 막 우르르르르르르 했는데 <laughs> 아, 저 아니라고요.
오이. 오이.
<laughs>
알겠어요. 그래서 햄채 몇이에요, 콘냐.
응, 햄스터 안 먹어요.
오이.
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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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이. 헉, 귀여워. 진짜 내는 소리예요, 기니피그가? 무슨 게임 소리 같아. 근데 쟤는 너무 커서 입에 넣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. 너무 커. <laughs>